여러분, 최근에 인천국제공항 가보신 분 계신가요? 사업이나 일가 친척의 경조사를 제외하면 관광을 목적으로 한 출입국은 거의 없다시피 한 상황이라서 인천공항의 방문객은 이전과 비교해 대폭 줄어든 상황인데요. 한 외국인 기자가 영국을 오가며 인천국제공항과 영국의 히드로 공항 방문기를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국과 한국의 공항은 대체 어떤 차이점이 있었길래 이렇게 화제가 되는 것일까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티비 팩트 체크. 이천십일 년부터 한국에서 거주하며 서울에서 프리랜서 기자로 활동하는 영국 저널리스트 라파엘 라시드는 우리나라의 쓴소리를 아끼지 않는 외국인으로 유명합니다. 맹목적인 K사랑보단 날선 비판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남긴 칼럼들의 제목들만 봐도 한국 언론을 믿을 수 없는 이유와 사회적 약자의 냉정한 한국 사회, 특정 피부색에 관대한 사람들, 퇴근 사 분 전에 업무 지시를 하는 회사 등 우리 사회에 직설적인 비판을 던지는 외국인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라파엘의 칼럼들을 보다 보면 한국 사회의 아픈 단면을 잘 지적했다고 보입니다. 사실 언론에서 나오는 보도가 신빙성 없어 보였다거나 회사 다니시는 분들만 해도 퇴근 준비하고 있었는데 일 던져주는 직장 상사가 정말 얄미웠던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그는 애정과 깊은 관심이 있어야 합리적인 비판도 가능하다며 한국에는 자국의 무비판적인 시선도 존재하지만 외국인 시선에서 한국의 다양한 모습을 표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의 삶은 역동적이라 하루하루가 드라마 에피소드 같다. 매일 빅이슈가 터지니까 지루할 틈이 없다는 소감을 밝혔는데요. 최근 이 영국 기자가 코로나 시대 영국과 한국의 공항 입국 비교 체험담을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개인 사정으로 영국에 다녀오게 된 그는 지금 이게 코로나 시대가 맞는 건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너무나 형편없는 해외의 코로나 대응 현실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경유 티켓을 구매해 두바이 공항의 코로나 방역 실태까지 살필 수 있게 된 그는 비행기에서 잠시 내려 대기하는 상황에서 충격적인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두바이 공항도 여느 국제공항과 마찬가지로 공항 내 마스크 사용은 필수였지만 이용객들은 대부분 입만 가리는 입스크도 아니고 턱에다가 마스크를 걸친 턱스크를 착용한 채 공항을 활보하였습니다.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발열 체크 기계 또한 눈을 씻고 찾아봐도 볼 수 없었습니다. 위기감을 느낀 그는 어이쿠, 이거 이러다가 코로나에 감염되겠다. 이동하는 내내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같이 위험한 상황은 영국 공항에서도 이어지는데요. 런던에 도착하기 전 비행기 안에서 숙소와 며칠 동안 머물 건지 서류를 작성했지만 막상 공항에 도착했더니 그 양식을 확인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코로나 검사를 하지 않았으며 검사 확인서에 대해서도 묻지 않았습니다.
히드로 공항 근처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지 않았고 심지어 공항 직원들조차 마스크를 쓰지 않거나 턱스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당연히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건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코로나로 탑승객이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짐을 찾는 과정 또한 여전히 복잡했고 바이러스가 여기저기 묻어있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위험천만해 보이는 영국에서의 입국 과정은 코로나 검사나 방역 조치가 없는 관계로 평소와 마찬가지로 아주 짧게 느껴졌습니다. 영국 현지의 코로나 방역 대책은 어땠을까요? 공항도 저 모양인데 런던 도심의 경우 말할 것도 없이 엉망이었습니다. 특히나 영국의 변이 바이러스가 급속히 퍼져서 확산세가 통제 불능 상태로 빠졌고 올해 들어 하루 사망자 역시 사상 최다 기록을 경신했지만 영국 국민들에게 있어 전염병 사태보다 마스크를 쓰지 않을 자유가 더 소중했던 것인지 런던 도심에서 마스크를 쓴 사람은 찾아보기 어려웠고 매 순간 직간접적인 위협을 느끼며 얼음판을 걷는 기분 같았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으로의 입국 과정은 어땠을까요? 인천공항도 턱스크 쓰고 들어와서 검사 없이 통과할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입국 과정과 시간이 아주 짧았던 영국과 달리 한국에서 공항을 빠져나오기까지의 시간은 무려 이십사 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뭐라고? 공항에서 빠져나오는데 이십사 시간이 걸렸다고? 아니 뭐라길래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린 거야? 과정이 복잡하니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우선 대한민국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서류가 필요합니다. 격리 양식 및 격리 주소와 같은 여러 종류의 정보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후 기본적인 발열 체크를 하고 외국에서부터 쓰고 온 마스크가 오염됐을 가능성이 있으니 깨끗한 새 방역 마스크를 새로 지급받아 착용합니다. 이후 코로나 음성 확인서가 있는 사람도 얄짤없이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코로나 검사는 공항 실내로 들어와서 받는 것이 아니라 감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활주로 바로 옆에 만든 임시 부스 안에서 이뤄집니다. 그 다음 공항으로 들어와 추가 양식을 작성해야 하고 자가격리 앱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공항 직원들은 승객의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어 자가격리 앱의 전화번호를 제대로 입력했는지 확인까지 합니다. 아이고, 뭐 이렇게 할 게 많냐. 이제 다 했지. 집으로 가면 되는 거지. 가긴 어딜 가려고 하십니까? 공항 내 격리시설에서 코로나 테스트 검사 결과를 기다리셔야 합니다. 신속 진단 키트를 쓴다고 해도 인원이 한정적이다 보니 검사 결과는 몇 시간 기다리셔야 합니다. 혹시나 재검사가 필요할 경우 코로나 음압시설로 옮겨져 다시 검사를 받은 다음 새로운 결과를 기다려야 합니다. 이후 코로나 음성이 나온 사람들은 공항으로 옮겨지며 경찰의 인원 체크를 통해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집에 갈 때도 공항버스나 지하철 아무거나 타고 가시면 안 됩니다. 택시기사의 코로나 감염 보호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택시를 타야만 자가격리 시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가격리 시설로 이동한다고 해도 해야 할 일이 남았습니다. 지역 보건소에 전화해서 집에 도착했고 공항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았음을 알려야 합니다. 이후에도 언제든 몸에 이상이 느껴질 경우 보건소에 즉시 연락을 취해야 합니다. 이 같은 입국 절차는 외국에서 입국하는 모든 사람들이 필수적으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K방역 철저하다더라, 야무지다더라 말만 들었지 막상 영국과 두바이의 공항과 비교를 해보니 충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영국 기자는 인천공항 입국 경험을 트위터에 공유하게 됩니다. 말로만 듣던 K방역의 실체를 확인하게 된 것인데요. 이 글을 본 세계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철저한 입국 시스템에 충격을 받으며 자국의 허술한 코로나 방역 시스템에 분노했고 정치인, 의사, 연예인까지 해당 트윗을 리트윗해 올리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실제로 이 같은 철저한 입국 과정 뒤에는 일 년 전부터 방역의 역사를 쓰고 있는 인천공항 직원들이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국내에서 처음 나온 지 꼭 일 년째를 맞았는데요. 일 년이 지난 지금도 영국과 남아공발 변이 바이러스까지 번지면서 인천국제공항은 코로나십구의 국내 유입을 막기 위한 사투가 여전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직원들은 코로나 발생 이후 긴박한 업무로 인해 해외 입국자 중 확진자가 많이 식별될 때는 식사할 시간도 부족해 몸무게가 빠진 직원들도 많고 피로도는 극에 달했지만 방역 최전선인 인천공항에서 물샐 틈 없는 검역 절차를 구축하는 데 기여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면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김해 국제공항에서 국제선 운행이 재개될 수 있도록 인천공항과 같은 동일한 검역 대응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파견을 다녀오며 현재 김해공항에도 특별 입국 절차가 성공적으로 진행되는 상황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공항에서 시작되는 한국의 방역 시스템은 국민들의 의식 수준까지 이어집니다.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의 코로나 방역 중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은 바로 높은 시민의식에 있는데요. 이는 조사 결과에서도 뚜렷이 나타납니다. 보건복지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체계 개편을 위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무려 국민의 구십칠 퍼센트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대한민국 국민들은 약속을 취소하고 외출을 자제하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국내 확진자 숫자가 상대적으로 적은 것은 국민의 적극적인 방역 지침 준수로 이루어졌다는 평가입니다. 물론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이러한 상황이 달가울 리는 없습니다. 거리두기에 따른 피로감을 느낀다는 응답은 팔십일 점 이 퍼센트에 달했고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에 대해서는 가족 간 만남은 허용해야 한다는데 오십육 점 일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이전과 같은 생활로 돌아가 소중한 일상을 되찾는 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입니다. 페페티비 Conclusion. 공항 입국 절차만 봐도 대한민국의 방역이 얼마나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진짜 전세계 어디를 봐도 대한민국 국민들처럼 마스크 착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키는 나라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높은 시민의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으로 경제위기를 극복했는데 그런 거 보면 한국은 위기에 참 강한 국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강한 대한민국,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는 법인데요. 머지않아 찾아오게 될 따뜻한 봄을 기다리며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위기를 극복해 나가요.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한국처럼 무분별한 검사는 의료 붕괴만 불러올 뿐입니다. 불과 한 달 전 일본의 모든 언론에서 외치던 말입니다. 그런데 겨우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은 현 시점 도쿄에서는 이백십오 명을 검사했을 뿐인데 백팔십구 명의 대상자가 모두 양성이 나왔습니다. 판정률이 무려 팔십칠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것인데요. 대부분의 판정자가 루트를 파악할 수 없는 것을 감안하면 사실상 이제 일본은 열도 전체로 위기가 확산됐다고 하죠. 영국에서조차 말 한번 잘못 꺼냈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고 며칠 만에 철회했던 집단 면역이 일본에서는 자연스레 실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쯤 되면 정부에서 고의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일 정도인데요. 역시 무자비한 실험을 일삼던 그 부대의 국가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이제는 일본의 언론에서조차 침대가 부족하다, 구급차를 받아들일 여유도 없다 라며 의료 붕괴가 일어나고 있다는 호소를 하고 있는데요. 도쿄도의 고타병원에서는 판정자가 오십 명 이상으로 판명나자 이에 겁먹은 직원들이 잇따라 직장을 때려치우는 현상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월 십일일 방영된 일본의 뉴스에서는 삼십구 도에서 사십 도를 일상적으로 넘나들던 한 입원 환자가 병원에서 양성 판정이 뜬 후 의사의 권고로 퇴원 조치를 당했다는 소식도 전하였습니다.
병원이 더 이상 판정자들을 케어할 여력이 없다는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인터뷰를 진행한 이 남성은 나는 집에만 머무를 자신이 있지만 세상에는 이상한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판정자임에도 밖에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다니는 사람이 백 퍼센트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 라며 불안감을 표했죠. 실제로 도쿄에서는 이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무장경찰이 시내 한복판에 대기하며 시민들을 집에 돌려보내려는 압박을 개시하고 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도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하는 일본의 정치인들은 한가하기 그지없습니다. 펀쿨색 발언으로 유명한 고이즈미 신지로 환경부 장관은 나 자신부터 솔선수범 노력하겠다. 오늘부터 하루 종일 재택근무다. 라는 망언을 했는데요. 이를 접한 일본 네티즌들은 너 같은 장관급 고위 관료는 이럴 때일수록 나와서 나라를 지켜야 하는 게 아니냐 라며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아베 신조는 더합니다. 그는 최근 자신의 트위터에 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화면의 절반은 일본 유명 가수의 화면을 띄워놓고 나머지 절반은 자신이 집에서 강아지와 휴식을 취하고 티타임을 가지며 여가 생활을 즐기는 영상이었죠. 이 사실을 접한 해당 가수는 어디에서도 내 영상을 사용해도 된다는 허가를 해준 적이 없다 라며 분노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것에 더해 아베가 국민들에게 전한 메시지는 일본 열도 전체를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비상사태가 일 개월 안에 종료되기 위해서는 최저 칠십 퍼센트, 최대 팔십 퍼센트의 직장인이 출근을 하지 말아야 한다 라는 황당한 주장을 한 것이죠. 이에 일본의 국민들은 갑자기 출근자의 칠십 퍼센트를 줄이는 것은 무리다. 우선 재택근무 등의 환경이 갖추어져야 한다. 그리고 애초에 이런 요청을 할 때에는 보상부터 약속해라 라며 화를 내고 있는데요. 실제로 얼마 전 트위터의 한 일본 유저는 이번 사태로 인해 회사에 출근하지 못하고 있는데 사월에 받은 급여 명세서에는 마이너스 이만 엔이 찍혀 있었기 때문이죠. 회사에 출근하지 못하여 번 돈은 없지만 이 와중에 세금이 이만 엔이 나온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하니 아베가 내놓는 대책은 모두 현실성이 없어 국민들에게 희생만을 강요하는 것으로 다가올 뿐인 것인데요. 때문에 현재 일본의 각종 언론에서는 기존의 자민당을 지지하던 젊은 층조차 아베 신조의 정책을 비판하기 시작했다는 기사를 내고 있죠. 심지어 현재 한국에 거주 중인 일본인이 일본 본토에서보다 더욱 융숭한 대접을 받고 있다는 소식에 일본 네티즌들은 그야말로 절망 그 자체에 빠졌습니다. 지난 오일 한국에 거주 중인 한 트위터 유저는 자신이 한국에서 격리 생활에 들어갔음을 알렸는데요. 그와 함께 한국 정부로부터 받은 자가격리 물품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마스크와 소독액, 체온계, 그리고 각종 유의사항이 적힌 안내사항을 받았다고 하죠. 그녀는 한국에서 결혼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한국에 거주할 계획이긴 하지만 아직 한국에 납부한 세금은 없어 이 정도로 챙겨주는 당국에 굉장히 놀랐다는 트윗을 남겼는데요.
지급받은 체온계를 통하여 자신의 체온을 측정하고 이것을 방역당국에 즉각 보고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리며 한국 방역체계의 철저함을 극찬했죠. 또한 얼마 후 그녀는 트윗 하나를 더 올렸는데요. 햇반 열두 팩, 쌀 사 킬로그램, 라면 열여섯 개 등 각종 구호물자가 도착하여 상상 이상으로 너무 극진한 대접을 받고 있어 감사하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한국 병원에서 단 삼십 초 만에 진단 테스트가 끝났다는 말을 했는데요. 이 놀라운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은 일본에서는 지금 체온계조차 구할 수 없습니다 라며 부러운 시선을 보냈죠. 또한 지난 삼월 삼십일일 필리핀에서 열두 명, 사월 삼일 마다가스카르에서 일곱 명, 사월 육일 케냐에서 쉰여섯 명, 총 칠십오 명의 일본인들이 자국의 비행기가 아닌 한국의 전세기를 타고 본국에 귀환할 수 있었는데요. 일본이 자국민을 챙겨주지 않자 한국 정부에서 일본인들을 챙겨준 것이었죠. 이렇게 평소에는 한국이 반일 국가라며 욕하던 일본 네티즌들은 막상 위기가 되자 차별 없이 보살펴준 한국에게 놀라움과 감사를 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는 일본 정부는 이제 본인들의 책임은 회피하고 국민들에게만 모든 의무를 떠넘기기 시작했다 라며 분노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의 뉴스 프로그램에서는 일본인의 힘을 믿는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도덕성이 높다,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성실성과 규율성, 일본인은 이럴 때 힘을 발휘한다, 일본인의 아이덴티티는 이겨낼 것이다 라는 주장을 쏟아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정부에서 어떠한 노력을 진행하여 어떤 성과를 이뤄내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 국민이 어떻게 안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건너뛰고 오로지 국민들을 세뇌시켜 스스로 극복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글을 적은 일본 네티즌은 이거 완전 전쟁 중의 정신론과 똑같은 상황이잖아. 이제 다 끝장이네 라며 한탄할 정도인데요. 실제로 이것은 과거 일본의 그 부대를 떠오르게 할 정도입니다. 영상의 앞에서도 어떤 부대에 대한 언급을 했지만 그것 말고도 악명을 떨친 일본의 부대가 있죠. 신이 일으키는 바람이라 하여 당시 일본의 적국이었던 미국을 당황시켰을 뿐만 아니라 현재까지도 일본 내에서 우리의 정신력은 이 정도로 강했다 라며 미화시키고 있는 부대, 전투기 자폭부대가 바로 그것이죠. 미드웨이 해전 이후 전세가 급격히 기울자 일본에서는 최후의 전술로 이 행동을 개시했는데요. 전투기가 목표물에 충돌하기 직전 조종사가 천황폐하 만세! 라고 외쳤다 하여 일본 내에서는 이를 일본군의 의지 내지는 충성심이라고 포장하고 그 외 국가에서는 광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에도 큰 반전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당시 일본의 전투기 제로센의 조종사였던 하라다 가나메는 훗날 미국 뉴욕타임스에 충격 폭로를 한 바가 있었는데요. 천황폐하 만세 또는 대일본 제국 만세를 외치며 죽었다는 이야기가 많은데 난 그런 전우는 단 한 명도 보질 못했어요. 모두가 마지막 순간 오카아상, 어머니를 외치더군요. 라며 그나마 일본이 이 작전에 남겨놓은 긍정적 이미지마저 사실은 일본 수뇌부에 의해 왜곡된 허위 사실이었음이 밝혀진 것입니다.
심지어 이 전술은 총 이천팔백 회에 걸쳐 진행되며 수많은 일본군의 목숨을 허무하게 희생시켰는데요. 그중 십사 퍼센트 정도만이 성공하여 미군이 실질적으로 입은 피해는 함정 오십여 척의 침몰뿐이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본군은 이를 통해 전투에 출격할 수 있는 조종사들을 대부분 잃는 결과를 낳았을 뿐이기에 이후 전쟁사에서 일본군의 전략은 역사상 가장 어리석은 실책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태평양 전쟁에서 어떻게든 발악하여 전장의 흐름을 바꿔놓기 위한 일본의 작전이었지만 실제로는 전쟁의 종식을 더욱 늦추기만 하고 결과적으로 미국에게 원자폭탄을 투하당하는 결과만 이끌어내어 애꿎은 국민들의 희생만 무수히 낳았죠. 그리고 이십일 세기 현 시점에서 새로운 위기를 맞이하자 일본의 정부는 여전히 국민들을 지켜야 하는 자신들의 의무는 망각한 채 국민들에게 오직 의무와 희생만을 강요하는 행동을 반복하고 있고, 앞선 네티즌은 이제 다 끝장이다 라는 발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도 일본의 정부에서는 어떻게든 국민들을 통해 자신의 이속을 챙기려는 행위를 멈추지 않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정책으로는 골판지 침대가 있죠. 골판지 침대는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을 준비하면서도 부각됐었는데요. 이 회사의 대표이사가 아베의 친형 아베 히로노부라는 사실이 밝혀진 지는 오래됐죠. 그런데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이 취소되자 이 모든 물자가 허투루 돌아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일본 정부는 나리타 공항 전부를 골판지 침대로 덮기 시작했습니다. 나름 격리시설이라고 준비하여 칸막이를 쳐놓긴 했지만 다른 국가에 비해서 너무 초라한 것이 사실이죠. 특히 앞서 한국에 거주 중인 일본인 여성의 격리 생활과는 너무 차별되는 모습에 일본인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일본에 입국한 사람들은 판정 검사를 받아야 하고 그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사십팔 시간 이상이 소요되는데요. 그 기간 동안 오직 이 골판지 침대에서만 생활해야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식사는 오직 빵과 주스, 과자가 전부죠. 심지어 인터넷에 이 골판지 침대를 검색해보면 이것의 가격은 무려 일만 오천 엔, 한화로 십칠만 원 정도로 나오는데요. 부가세가 제외된 가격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치자면 십구만 원 정도의 가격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일본의 유명 브랜드인 라꾸라꾸 침대조차 십만 원이면 괜찮은 제품을 살 수 있는 것을 생각하면 아베 신조의 진영이 이 사업을 통해 얼마나 많은 세금을 챙겨 먹고 있을지 상상하기조차 어렵네요. 게다가 이 순간에도 일본 정부는 꼼수를 이용하여 국민들을 위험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 일본 정부 측에서는 이번 위기로 인하여 원료 부족이 우려되니 식품의 원산지 표시 규정을 완화합니다 라는 발표를 했는데요. 이는 곧 중간 유통 과정에서 식품의 원산지를 슬쩍 바꾸더라도 이에 대해 큰 규제를 하지 않겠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즉, 후쿠시마산 농수산물 역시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국민들의 식탁에 일상적으로 오를 수 있게 됐다는 것이죠.
과거 일본의 시대를 향유했던 가수 각트는 현재 엉망진창인 일본 열도를 떠나 말레이시아에 거주 중인데요. 그는 일본의 방송에 출연하여 지금 일본의 상황은 미쳤다고 봐야 한다. 요즘 같은 세상에 일본인들은 정보력이 너무 딸린다. 위기감도 없고 다들 직접 정보를 얻으려고 하지 않아 위에서 내려오는 정보만 오매불망 기다릴 뿐이다. 최근에서야 정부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는데 결론만 말하자면 그런 리더를 뽑은 게 자신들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리더를 뽑는다는 것은 그 정도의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런데 이제 와서 리더를 탓한다? 그건 애초에 리더를 뽑은 자신들의 의식이 낮았다는 게 아닐까? 결국 이런 모든 것들이 겹쳐 현재의 결과를 초래한 것이다. 대체 이 나라 국민들은 학습 능력이란 게 있는지 궁금하다 라며 일본 정부와 국민들을 맹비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얼마 전까지 마스크와 진단키트를 기부한다는 뜻을 표했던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에 대해서는 이제 와서 고맙다, 손정의를 총리로 라고 외치는 일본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항상 한국인들을 냄비근성이라 놀려대던 모습이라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앞으로 일본에 펼쳐질 모든 환경을 겪고 나면 진정한 냄비근성, 우물안 개구리는 자신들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까요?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